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. 당신만의 대표입니다. 어, 얼마 전에 지인이 살고 있던 아파트 전세가 곧 이 년이 돼서 어, 임대인이랑 다시 계약을 해야 할 것 같다고 의논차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투 플러스 투라고 흔히 얘기하는 갱신계약을 하겠다라는 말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보증금을 올려주고 새 계약으로 진행을 해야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어, 보증금 증액이 부담스러워서 이 년만 더 살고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할까 고민도 했는데 어, 아이들 학교를 중간에 옮기는 것도 어렵고 또 염두에 둔 다른 지역이라고 한들 현저하게 금액이 차이가 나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아이들 졸업까지는 그냥 여기 더 있어야겠다라고 하더라고요. 아주 예전에 임대차 삼 법이 없던 시절에 제가 한 집에서 전세로 무려 육 년 이상을 살았었는데요. 어, 이사한 지 이제 이 년이 지나서 그 새로운 계약서를 써야 되는 상황이 됐을 때 집주인분이 이제 부동산에서 계약서 작성하는 걸 꺼려 하셔서, 어, 기존 계약서 보증금란에 줄을 긋고 새로운 금액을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. 요즘은 이제 임대인도 또 임차인도 스스로의 권리 보호에 대해서 잘 인지를 하고 계시고 또 부동산에서도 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안내를 해주셔서 이런 일이 흔하지는 않은데요. 사실 기존 계약서는 그대로 두고 계약서를 새로 작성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기존 계약서를 건드리면 정확한 금액을 알 수가 없어서 임차인이 법적으로 보장받기 어려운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. 어, 저는 다행히 아무 일 없이 지나갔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아찔한 상황이네요. 어, 보통은 부동산에서, 어, 보증금을 증액한 새 계약서를 꼼꼼히 작성을 해주시기 때문에 계약서 관련해서 별다른 문제가 없을 텐데요. 그래도 계약서를 작성하면서 꼭 특약란에, 음, 기존 계약 기간이 종료되어 재계약하는 갱신계약이 아니라 임대인과 임차인의 당사자 간 합의에 의해 계약의 내용 중 일부가 변경이 되었다라는 내용을 기재해서 작성할 필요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꼼꼼하게 체크를 해두세요. 그리고 확정일자를 새로 받으셔야 되는데요. 어, 이 경우에 기존 계약이 무효가 되지 않을까 염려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처음에 보증금은 예전에 받은 확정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보호를 받고 이번에 새로 증액한 보증금은 새로운 확정일자로 보호를 받게 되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. 결론은 일 번 기존 계약서를 건드리지 않고 이 번 특약을 넣어 새 계약서를 작성한다. 삼 번 확정일자를 추가로 받는다입니다.